와, 마피아 보석 8번, 아, 마피아 보석이래. 마피아 8번 연속 걸리다가 드디어 사기꾼 나오네요. 와, 시작하자마자 1 긁히네. 확성경이라 좀 아쉬운 부분이고, 확성경이 아니었다면은 경크 한번 내볼 수 있었는데, 일단 제가 4 시민으로 메모해둔 이유는 나중에 헷갈리지 않으려고. 왜냐면 제가 보조니까. 와, 비결 긁혔는데? 심지어 미인계 하나가 긁힌 게 아닌데요? 둘이 긁혔네요. 야, 이거 판 재밌어지겠다. 근데 4가 거기서 자일이를 나오네. 여기서 2가 지금 3 경크를 낸 상황인가요? 지금 6, 7 비결인 상황에서 4가 의사면은 2, 3 자동 마피아인데 2가 3을 튕경 낸 건데, 이렇게 되면 진짜 내가 이거 청부였으면은 4 의사에 6, 7 중에 비결 T 나면은 그냥 바로 썰어버리는 건데, 지금 약간 2가 이 픽이 어떤 작전인지 모르겠어요. 3을 잡은 다음에 시민티를 얻으려는 모습인지. 근데 3이 지금 군인 나왔고 1은 지금 2 과학자 보고 있는 상태죠. 일단 이 상황에서 제가 6, 7을 바꿔놓을 순 없어요. 사기를. 무조건 6이나 7 중에 하나를 사기를 쳐놔야 비결 승이 안 나겠죠? 근데 2가 3을 경크는 이상 무조건 하나 달릴 게 뻔하거든요. 2나 3 중에는. 왜냐면 6, 7은 지금 서로 비결인 거를 어느 정도 눈치를 깠을 테고, 4가 자일이에 5는 비결이 아니고 그러면은 남아있는 게 6, 7밖에 없는데 퍼비결이 아닌 이상 그러면 비결 승이 안 나게 6이나 7 중에 무조건 사기를 걸어놓을 수밖에 없어요. 남은 거는 2픽이나 3픽의 뭐씩이겠죠? 여기서 제가 할 수 있는 어필이 뭐가 있을까요? 너무 막막한데 애초에 포커가 1, 2, 3으로 맞춰진 상황에서 6, 7은 서로 비결인 걸 어느 정도 눈치챘을 거고, 그렇다고 4가 자일이를 나온 상황에서 1이 진경티가 너무 압도적인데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어필이 뭐가 있을까? 그냥 영매 나올까요? 영매 나와서 퍼비결이라고 그냥 영매 까고 영매라고 하고 8 비결이라고 할까요? 아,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괜히 6, 7의 포커가 저한테 돌려질 것 같아요. 제가 노마피아 받긴 했는데 그냥 2, 3한테 꼬리 자르기를 해야 하나? 봐요. 6, 7 연인이라고 하면은 이제 어느 정도 너무 좁혀지니까 애매한 거죠. 2가 3 튕경크를 낸 상황에서 2나 3 중에 무조건 하나는 죽는데, 혹시나 해서 6, 2를 해봤는데 달라지는 건 없었네요. 3이 달리고 내일 1이 2 조사하면은 그냥 달리는 건데, 왜냐면 제가 지금 6 사기치니까. 그렇다고 2를 사기칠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 일단 6, 7한테 혼선을 한번 줘볼게요.
6, 4, 6, 4인 상황에서 과연 판이 일단 혼선을 한번 줘보고 1이 6조사를 했죠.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2가 안 몰릴 거고 모두가 2를 과자보는 상태에서 일단 6, 7 접은 안 될 겁니다. 이제 여기서 두 번째 문제가 생길 거예요. 2가 누굴 죽일 것이냐. 1을 죽였네요. 그냥 아예 과저 컨셉으로 밀고 나갈 건가? 그냥 영매로 저는 계속 컨셉 유지해 볼게요. 그동안 연습해오던 영매 말투가 있는데 약간 비속어 섞어가면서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6하고 7은 서로 비결이 맞다고 하는데 아마 지금 혼란이 오는 상황이 뭘 거냐면은 6은 7을 눌렀는데 7은 비결이라고 뜰 거고 7은 6을 눌렀는데 비결이 아니라고 뜰 거란 말이죠. 근데 6은 7이 비결임을 인정하는데 6, 7은 어리둥절할 수밖에 없죠. 6은 자기 비결이라고 하고 최대한 어필을 계속 해봅시다. 아, 1 조결을 너무 늦게 가지고 왔나? 영매라고 하기엔? 아무도 사기꾼 판에 고려 안 해. 일단 2가 과적 컨셉으로 밀고 나가고 있으니 그러면은 여기서 4가 생각을 해야 될 게 뭐냐면은 4픽은 6, 7 둘 다 마피아나 보조를 볼 것이냐, 이게 문제죠. 일단 저는 1이 6 노마피아라고 조결을 가져왔으니 7 간다고 말을 해볼게요. 8 퍼비결에 근데 여기서 나 노마피아 떴으니까 7. 그렇죠. 7 달렸죠? 나이스하다. 그러니까 아무도 어리둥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 둘 다 서로 비결이라고 확신하고 있었는데 나는 영매라고 하고 퍼비결이라고 하니까. 사기꾼의 가장 큰 장점이자 큰 단점은 자의가 아니라 타의에 의해서 그런 모든 작업들이 행해진다는 점입니다. 고로 6, 7은 타의에 의해서 서로를 불신하고 믿음을 저버리는 상황이 생긴 거죠. 일단 전 보조라고 말해놨으니까 2가 알아서 4나 6 중에 탕하겠죠. 깜빡하고 2 사기로 바꿔놓는 작업을 안 했네. 너무 채팅을 열심히 치느라. 곧 이제 마피아 패스를 뚫어서 또 사티 수면권에 돌릴 텐데 밀정을 뜨게 하도록 기도를 해보고 이제 사투찬화에서 가볍게 승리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 픽이 3을 팅경크 낸 게 오히려 잘 됐다고 해야 할까요? 너무 과자 컨셉으로 밀고 가니까 아예 2를 배제한 거지. 1탕을 하고도. 근데 헷갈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6, 7은 서로 비결이라고 확신하고 있었는데 서로를 불신하고 또 어쩌면 이번 12시즌 패치도 비결에 나온 이상 사기꾼을 위한 패치가 어느 정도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흥미진진한 판이었습니다. 첫날 미인계로 비결을 둘을 긁고 결국에 비결 둘 다 죽어버린 아이러니한 판이네요. 그 와중에 도즈사네. 휴. 아이고, 지민을 꼈었네. 내가 언제 지민을 꼈었지? 그 일반 게임 할 때 꼈었던가? 그대로 갖고 왔나봐요. 1은 모든 조사직 내 손하라고 했고, 아, 이거 누구를 손해야 마피아들이 탕을 할까? 심리적으로. 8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래도 짐승인간 걸린 이상 최대한 최선을 다해야죠. 다른 보조도 아니고 하필 짐승인간. 오, 나이스 8손. 거기에 7 너무 피해까지 났는데 이거 제가 오더권 가지고 갈게요. 다행입니다 진짜. 와, 컬렉션 처음 얻는 거 봐. 진짜 이 본계정에서 제가 부계로는 지민을 가끔씩 쓰는데 본계정은 지민이 처음이거든요. 일단 5는 색출 노청부 갖고 왔고 2가 도굴경이에요. 2가 확성권 1부터 간다는데 1이 직매다 2 갈게요 라고 써놨고, 근데 일단 2는 오도권 없으니까 제가 노마피아를 잡았으니까 최대한 보조를 티를 안 내고 약간 2를 시민들이 2를 가게끔 유도를 해야 돼요. 그럼 일단 목표는 제가 보조인 걸 티를 안 내고 시민들을 최대한 2를 가게 유도하는 거. 일단 시민들한테 저한테 오도권을 넘기라고 한번 유도를 해볼게요. 근데 2는 뭔가 어필이 살짝 잘못된 게 조사직 1손 플러스 미인계라고 해서 본인을 손하라고 하는 건 뭔가 말이 안 돼요. 1이 직면에다가 2 갈게요라고 쓴 것도 살짝 애매하긴 한데 둘 다 어필이 살짝 2%씩 모자라요. 오픽은 나 오도권 주기 싫다는데? 일단 최대한 특들 추리하는 식으로 되게 추리 열심히 하는 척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무조건 시단 치고서 2고 2고만 외치면은 보조를 볼 것 같아서 최대한 추리하는 식으로. 그래도 사태 독심 있는데 마피아팀 지게 하면은 뭔가 부끄럽잖아요. 이왕 하는 거 이기게 해야죠. 근데 2가 살짝 시민티가 좋아요. 계승으로 지박을 받았으니까. 일단 제가 하려는 어필은 1이 마피아였으면 확성을 저렇게 안 쳤을 것이다. 뭐 조사지 크리를 내던 뭐 경크를 내던 확성을 저렇게 치진 않았을 것이다. 물론 이제 1이 직면, 그 확성을 그렇게 쳤지만 직면에다가 바로 조사직 이감이라고 했으니까 약간 함정 사탐으로 나오려던 것처럼 보이긴 하거든요. 확성의 조사직 모두 내 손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1, 2 각자 할 어필은 잘 하는데 뭔가 2%씩 부족한 느낌이에요. 어디엔가 하나씩 구멍이 있어요. 근데 그 구멍을 이용해서 저는 어차피 2를 달 거라서, 그러면 이제 이 픽이 저를 보조라고 계속 할 텐데 그때 시민들이 잘 따라주느냐가 문제죠. 저는 최대한 추리한 척을 하면서 시민들의 동의를 얻고 그걸로 2를 달아야 하니까. 근데 1픽이 나름 되게 열심히 어필을 해줘서 고맙네. 여기서 한 명을 직공시켜 볼게요. 그냥 약간 특이, 만만한 특이만 그냥 잡고 갈게요. 사직공. 사정치 바로 나왔네. 무섭다. 바로 그냥 2 간다고 할게요. 심리 약간 이런 느낌이면은 가려고 했는데 직업 하나 알아내고 좋죠 뭐. 약간 만만한 직업이면은 경 1, 2는 나중에 보고 특직 하나 잡는다고 하려고 그랬었는데 우리는 끝까지 시민인 척 추미하면 사과한다는 그런 태도로. 맞습니다. 7보조의 1 마피아입니다. 4 직공시키길 잘하네. 어차피 근데 제가 만약에 보조가 짐승인간이 아니었고 다른 애였다면 아마 힐배하는데 힐배하다가 질 수도 있었을 텐데 오히려 짐승인간이라서 더 딱 들어맞네요. 거기에 삭 직공시켜서 정치까지 알아내고 창 나이스. 오히려 짐승인간이어서 더 좋았네요. 이 판은. 비록 독심이지만. 이 스킨은 제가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제가 상점에서 어떤 스킨을 살까 하다가 장미마피아가 너무 예뻐 보여서 홀린 듯이 샀습니다. 일단 1이 오마피아 냈고 뭔가 1, 5 중에는 힐을 할 것 같아서 위쪽엔 2를 탕해볼게요. 퇴마 배심이니까 시민티 4개는 충분하다. 아이고 힐 났네. 야 잠깐만 이건 에바지. 아 나 잠깐만 이거 점수 얼마나 깎이지? 시작도 못해보고 한 60점 깎이겠는데? 아 어떡해. 지금 장미마피아 처음 뽑고 스킨 첫 데뷔전인데 이렇게 끝나버리네요. 61점 깎였는데 너무하지 않니? 아이고.